중요 정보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대한 다양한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문을 보면서 30만원 지원금 어떻게 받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시고요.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이 뭐냐? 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11개의 가전을 사게 되면 10% 1인당 30만원 한도에서 정부가 재정을 써서 여러분께 돌려주는 사업이죠. 근데 이게 7월 4일 이후에 산 거 다 소급 적용된다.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된다. 이게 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구매 기간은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7월 4일부터 사업 종료 시까지예요. 그래서 7월 4일에 산 거, 이후 산 거 다 환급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7월 3일에 산 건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6월에 구매하고 7월에 제품 수령 및 설치를 했다. 이거 환급되냐? 환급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7월 4일 이후부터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만 인정이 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월에 구매하고 7월에 설치했다고 해서 이건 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사업 누가 신청할 수 있느냐? 우리나라 19세 이상 대한민국은 다 가능합니다. 미성년자도 신청 가능하냐? 자, 19세가 되지 않는 미성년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자, 외국인 되냐? 지원 대상 아닙니다. 개인 사업자 구매도 지원받을 수 있나요? 자, 요거는 이제 별표 3개 치겠습니다. 자, 개인 사업자가 구매해도 지원받을 수 있냐? 자, 보세요. 법인 사업자 및 개인 사업자는 개인 자격으로만 가능합니다. 해당 사업은 전국민 대상이에요. 고효율 가전기기 보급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개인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법인 사업자든 개인 사업자든 간에 일단 개인 자격으로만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법인 등 회사 등 법인 명의로 구매한 경우도 지원받을 수 있냐? 이거 굉장히 또 관심 많죠. 이번 회사에 내가 뭔가 에어컨 바꾸려고 그랬는데 보세요. 법인 카드로 구매하거나 지원받는 계좌가 법인 계좌일 경우 뭐래요? 지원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개인 대상으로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굉장한 중요한 게 또 나오네요. 렌탈을 통하여 제품 사용 계약을 한 경우 굉장히 많죠. 자, 그런데 렌탈도 되는데 7월 4일부터 최초 계약을 체결한 것만 됩니다. 7월 4일부터 최초 계약을 체결하신 경우를 지원받을 수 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협의 중에 있다 보니까 조만간 또 상세하게 공문 나올 때 밝힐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되긴 되는데 7월 4일부터 최초 계약을 체결한 경우는 가능하다.
자, 제출 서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등급 라벨 이렇게 돼 있는 거, 명판, 거래 내역서, 결제 영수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요거 4개 다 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등급 라벨 가전제품 옆에 붙어져 있죠? 명판 있죠, 거기에 거래 내역서, 거래했던 데에서 끊어줘야 됩니다. 근데 거래 내역서 이거 주의해야 될 게 구매자 성명 있어야 됩니다. 모델명, 품목 이거 적혀져 있어야 돼요, 거래 내역서에. 그래서 살 때 이거 꼭 적어달라 하셔야 됩니다. 내 이름, 내 이름 꼭 이거 적어달라고 하셔야 돼요. 결제 영수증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 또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거예요. 자, 소비자는 구매처에서 무엇을 받아야 되느냐. 어차피 예산이 남아있으면 이거 언제든 신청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살 때, 물건을 살 때 뭐를 받아야 되느냐? 거래 내역서와 영수증을 받아야 된다. 꼭. 이거 없으면 인정을 안 받아요. 자, 근데 거래 내역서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구매자 성명, 품목, 모델명, 상호 및 사업자 번호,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이게 꼭 있어야 됩니다. 카드 매출전표, 현금 영수증. 그 영수증이니까 이 영수증은 법적 증비 영수증이죠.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승인번호, 상호, 사업자 번호 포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카드 매출이라든지 현금 영수증 나오면 이거 다 들어있어요. 어차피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승인번호 이런 거 있어서 문제는 없는데 이 거래 내역서를 꼭 끊어줘야 되는데 거래 내역서에는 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또 <laughs> 내용이 나오네요. 보세요. 자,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여러분 그 기기 옆에 붙어져 있거든요. 그럼 형태가 달라. 그러니까 왼쪽에 보면은 이거 보세요. 요런 모양이 있고 또 어떤 데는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 자, 아래 오른쪽 둥근 형태의 라벨이 부착된 제품은 뭐래요? 지원 대상이다 아니다? 지원 대상이 아니다. 이거 잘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요렇게 붙여져 있는 게 맞는 거예요. 요렇게 동그란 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예, 이거 연수가 안 될 거서 제가 봤을 때는 연도가 안 맞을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동그란 거 안 됩니다. 아, 이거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공문에 있잖아요. 공문에 오른쪽 둥근 형태의 라벨이 부착된 제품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 샀을 때 이건지 이건지를 잘 체크하시라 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조금 꼼수? 꼼수 부리면 안 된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절대 이걸 악용하지 말자라는 의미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사업 신청 후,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환급받겠다. 예, 환급받겠다고 신청 후에 구매 제품 환불이나 구매 취소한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내가 이제는 구매했어요. 그죠? 그래서 신청했단 말이에요. 내가 환급해 주세요. 30만원 주세요. 근데 그런 다음에 환불했어. 구매 취소했어. 어떻게 해야 되냐? 구매 취소 후 환불 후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으뜸효율 환급 사업 시스템에 접속해서 신청 취소해야 된다.
그러니까 알아서 신청 취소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환급 받은 이후. 이거는 보세요. 이거는 아직 내가 돈을 안 받은 상태인 거야. 내가 이게 신청만 한 거지. 신청하고 그런 다음에 환불하고 취소한 거야. 요런 케이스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뭐 해야 된다? 구매 취소 환불 후에 뭐 해야 된다? 이 으뜸효율 환급사업 시스템 요거 8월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여기 와서 신청 취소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받았어. 환급을 받았어. 그런 다음에 내가 환불이나 취소한 거야. 그 물건에 대해서, 구매 제품에 대해서. 이런 경우 어떻게 되냐 이거죠. 환수 절차를 진행해야 된다. 난 이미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미 지원금을 받으신 후 구매 취소 및 환불하신 경우에는 으뜸효율 환급사업 시스템 접속해서 환수 신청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없어요. 예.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확인이 안 되겠죠. 내가 돈을 받고 환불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구조상 공무원들이 뭐 나와서 일일이 그게 수만 명 될 텐데 일일이 확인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걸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런 분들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생각할 때 어떻게, 진짜 그러니까 우리 여정가족님은 아니야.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절대 이렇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 여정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이걸 또 악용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일단 내가 신청해, 사업 신청해. 그 다음에 뭐야? 환불해. 구매 취소해. 근데 내가 구매 취소했다고 이쪽 사이트에 와갖고 알려줘야 되는데 신청 취소하셔야 되는데 신청 취소 안 하는 거지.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보통 우리가 이게 소상공인 지원 사업도 있어요. 비슷한 게. 소상공인 지원 사업의 그 가전제품 환불, 환급 시스템은요, 뭐가 있냐면 사진을 찍습니다. 예, 사진을 찍어갖고 그 GPS를 따라가요. 그 위치 다 따라가고 설치 장소 확인하고 심지어 공무원이 와서 확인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요, 그런 내용이 없어요. 너무 많다 보니까 전국민 대상이다 보니까 일일이 확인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알아서 그냥 와서 취소해야 된다. 야, 이거를 악용하는 분들이 꽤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듭니다. 별의별 사람 많잖아요, 진짜. 예, 그래서 이거를 악용하지 말자. 절대. 그리고 만약에 이런 꼼수를 알려주는 유튜버들이 있으면 신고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셔야 돼요. 왜냐면 공문에 적혀 있거든. 신청 취소해야 된다. 환수 신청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거는 악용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걱정스럽습니다. 이게 진짜 그래요. 소상공인 지원은 진짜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는데 요거는 그 내용이 없어요. 막 사진 찍어서 올려야 된다든지 진짜 설치했는지 안 했는지 사후에 이거를 진짜 쓰고 있는지 안 쓰고 있는지 이거 확인이 안, 그런 내용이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조금 세금이 <laughs> 좀 이런 쪽으로 잘못 쓰이지 않을까 좀 우려스러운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제 기준을 봤을 때는. 어쨌든 간에 지금 오죽 정부가 이런 부분에 신경 썼으면 공문에 <laughs> 이렇게 넣어놨을까라는 생각도 해봐요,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이제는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되냐. 이게 뭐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고령자라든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이런 분들 대신해서 이제는 아드님이 또한 자녀분이, 따님이, 뭐 자녀분들이 그냥 대신해서 신청 가능하다. 대신에 주민등록등본 또는 가족관계증명서 관련 제출 서류를 제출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매자의 가족이 아닌 사회복지사나 친구가 대신 신청 가능하냐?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임장이 필요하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는 지원금을 입금한 이후 본인에게 알려주냐. 내 통장으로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카카오톡으로 현황을 알려드린다 되어 있고요. 특정 은행만 이용 가능하냐? 일반 국민이 이용하는 대부분의 은행 계좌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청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 예금주가 동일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이제 여름이 덥다 보니까 아마 최근에 그 에어컨 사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공문에 보면은요, 이런 내용이 나와요. 에어컨은 된다. 에어컨은 된다. 그런데 냉난방기는 안 된다 되어 있습니다. 냉난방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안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안 되고, 요것도 많이 사셨을 건데 이동식 에어 컨디셔너, 그러니까 이동식 에어컨 있죠. 이동식 에어컨 이렇게 생긴 거, 예, 이거 안 된다 되어 있습니다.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난 사놓고 가서 나 이거 샀어, 되는 줄 알고 샀다가 신청했는데 안 돼. 그거 얼마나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요렇게 미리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 제가 그 어제와 오늘 이어서 이 으뜸 효율 가전 환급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이게 추경, 2차 추경에 포함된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뜻은 뭐예요? 그 여러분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우리들의 세금으로 지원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상자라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지원금 받으십시오. 대상자라면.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렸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 2차 추경에 들어간 내용 중에서 요것도 있지만은 제가 조만간 공문 나오면 말씀드리겠는데, 여러분 이제는 문화생활 할 수 있도록 영화관 갔을 때에 6,000원씩 할인되고요. 공연장 갔을 때도 할인되고요. 특히 스포츠센터 이용하신 분 계시죠? 65세 넘어가시는 분들은 스포츠센터 이용하시면 5만원 할인해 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5만 원이 어디예요? 5만 원이. 스포츠센터 가갖고. 그건데 그거는 65세 이상만 가능하세요. 저는 신청이 안 됩니다, 아예. 그래서 우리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또 정부가 운동하라고 또 5만 원 지원해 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아직 공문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발표만 하고 상세 공문이 아직 안 나와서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뿐입니다. 그거 아마 이제 조만간 나올 건데 그거 나오면 또 말씀드릴 거예요. 어차피 그것도 8월에 신청하거든요. 선착순이에요. 그것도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2차 추경에 들어간 지원금 내용 너무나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꼭 여정 채널 보시면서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통과된 겁니다, 지원금이. 그쵸? 그러면 일단 내가 신청 안 하면 남이 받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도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필요하다 느끼시면 적극적으로 그냥 몇 번 클릭하시면 신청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 아시겠죠? 그래서 적어도 여정 채널을 아는데 몰라서 못 챙기는 일은 없도록 만들 겁니다. 적어도 여정 가족 구독 버튼 누르셨는데, 여정 채널 구독 버튼 누르셨는데 정보가 느려서 아니면은 몰라서 신청을 못하는 경우는 없어요. 한 번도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정 가족님들이 올드 멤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여정 채널을 정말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십시오. 일단 누르고 나중에 지원금 다 끝나면 그때 가서 취소하셔도 돼요. 구독 취소 그때 가서 하시고요. 일단은 매일매일 나오는 지원금 정보를 보시려고 그러면 구독 버튼이 눌러져 있어야지만 푸시가 가니까. 그래서 일단 구독 버튼 누르시고 나중 가서 구독 버튼 취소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어도 정보를 놓쳐서 못 받는 일은 만들지 말자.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정보가 아니니까요. 바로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죠. 그래서 많이 칭찬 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요. 여러분께 항상 제가 여러분을 응원해 드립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